찬란한 계절, 시 이경화, 낭송 최명자. 깊은 어둠의 숲을 지나 여명의 빛이 새벽을 깨우면 햇살 품은 대지는 상고의 진동 끝에 역동의 봄을 탄생시킨다. 회색 그림자를 짙게 드리운 상실과 절망의 시간이 침묵 속으로 사라지고 욕망이 태워버린 황폐한 빈 들녘, 상처의 잔해 같은 마른 풀잎 헤치고 뜨거운 생명의 눈빛이 눈부신 부활을 꿈꾼다. 폐허 같은 나의 뜨락에도 어느새 따스한 그리움이 싱그러운 바람을 불러 초록을 노래하면 잿빛 구름 걷히고 한 줄기 따스한 희망의 빛이 찬란한 계절을 꼭 피운다.